안녕하세요. 또치아빠의 행복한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GS 백육십사 청도 전원주택지 대구 근교 팔조령 터널 청도 아이씨 이십 분, 풍각면 시내 오 분 조용한 마을 끝자락에 위치한 전망 좋은 청도 토지입니다. 물건번호 GS 백육십사 지 목 전 용도지역 계획 관리 매물 크기 약 백구십 평, 삼 미터 도로접, 수도 전기 인접, 금액 평당 사십오만 원, 풍각면 시내 근접, 남향으로 전망 최고의 청도 전원주택지입니다. 본 토지는 대구 근교 팔조령 터널 청도 아이씨에서 차량 이십 분, 풍각면 시내에서 오 분 내 조용한 마을 끝자락에 위치한 청도 전원주택지입니다. 본 토지는 삼 미터 도로에 접해 있으며 현재는 밭으로 쓰고 있는 청도 전원주택지입니다. 동향으로는 주변의 푸른 숲을 바라보실 수 있고요. 남향으로 이웃 토지와 야산의 능선 너머 탁 트인 전망을 바라보실 수 있습니다. 서향으로 이웃 주택들 너머 먼 야산의 능선을 바라보실 수 있고요. 북향으로 도로와 이웃 토지 너머 푸른 하늘을 바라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GS 백육십사 청도 전원주택지 대구 근교 팔조령 터널 청도 아이씨 이십 분, 풍각면 시내 오 분, 조용한 마을 끝자락에 위치한 전망 좋은 청도 텃밭, 청도 땅, 청도 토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차량 오 분 내 농협, 새마을금고, 마트, 초중고등학교가 있는 청도 풍각면 시내와 가까워 생활하시기 편해 텃밭으로 쓰시다가 전원주택을 신축하시어 주변 이웃분들과 탁 트인 전망을 바라보며 전원생활을 해보시고자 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리는 청도 토지, 청도 땅, 청도 텃밭이었습니다. 지금까지 또치아빠의 행복한 부동산이었습니다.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시면 성심 성의껏 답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